지난 금요일 날 아마 윤석열의 지지율은 41%가 나왔을 겁니다. 또 리얼미터의 지지율로는 51.4%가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하나는 매우 우려스러운 거고 하나는 높지는 않지만 적당히 때우는 지지율인데요. 이 중에 갤럽 지지율에 긍정이 41, 부정이 48, 공약 후퇴에 부정이 4% 올라갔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갤럽의 문가리의 지지율은 긍정 45, 부정이 51이었습니다. 자, 윤 쪽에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용산의 이전 가지고 불쾌한 사람이 많아서 별거 아니다. 취임하면 한 10%쯤 치솟아 오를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이 오늘 아침에 칼럼에 보면 뭐 거울이라고, 윤석열의 거울이라고 하는 그런 칼럼이 있는데, 저는 윤석열이 이 대목에서 구름 위에 산책을 하는 것 같은 붕 뜬 기운일 거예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김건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김건희는 자기가 미래를 좀 볼 줄 아는지 모르지만은 <laughs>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윤석열의 권력은 취임 전날인 오늘이 절정이라고 봐야 되고, 취임한 내일부터는 윤석열 권력은 하루하루 밑으로 추락할 겁니다. 최근에 보면 한 비서관에 임명된 사람이 김건희를 평강공주라고 떠받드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저도 그거 잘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까지 아부해서 한자리를 하고 싶다라는 부분에 대한 그 집요함에 제가 찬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듣기로는 지난 주말에도 윤석열 지지했던 사람들이 경찰서에 불려갔다는 거예요. 선거 과정에서의 부정이 있었다. 그래가지고 경찰이 불러다가 조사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경찰서에 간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 조언을 해주겠습니다. 내가 했던 모든 선거운동이 불법이라면 그것은 다 윤 쪽과 상의했던 일이다라고 한마디만 해버리면 조사를 못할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자기들은 구름 위에 산책을 하고 있고 그 선거를 도왔던 사람들이 경찰에 선거법 관련 조사를 한다. 이게 상식적으로 맞다고 보십니까?
왜 그런 일이 생겼는 줄 아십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윤 쪽에서 그 조사 좀 미뤄라 이렇게 한마디만 누가 했더라도 조사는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윤 쪽에서 방치하거나 이제는 귀찮아서 꼬리를 자르려고 은근히 조사를 갖다가 하라고 쑤시지 않았나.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는 거죠. 한국식 민주주의 수준에서요. 대한민국의 경찰이 권력의 눈치만 바라보는데 탁월한 능력을 벌써 축적하고 있다. 우리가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윤석열은 하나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윤이 솔직히 말하면 역대 대통령 된 사람 중에 최약체, 가장 찍어주기 싫었던, 그렇지만은 어쩔 수 없었던 사람들이 찍어준 표들로 당선되었다. 윤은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윤이 대선 투표하던 지난 3월 9일에도 그가 흔쾌히 표를 얻을 만한 그런 자격을 가졌다라고 생각한 국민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이재명 될까봐, 문가리 정권의 연장일까봐 무조건 윤 찍는다, 이런 식으로 자기 위안을 했고 또 스스로 거기에 만족한 수준의 투표 행위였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윤이 그래도 복수라도 좀 하고 싶다. 대중들은요, 솔직히 말하면 윤이 돼서 경제가 살고 남북관계가 안정이 되고 더 나아가서 주변의 안보가 다 이렇게 다독거려지고 좋은 세상이 올 거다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윤을 찍을 때는 문가리 정권이나 이재명류의 저런 부패한 정치인들을 청산이라도 좀 철저히 해줬으면 좋겠다. 대충 다들 정오와 복수에서 투표를 하죠. 그러지 않습니까? 미국의 트럼프도 정오와 복수의 투표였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극적인 형태의 정오와 복수의 투표 행위 대상자였던 윤이 되고 난 이후에 가장 배신을 하는 행위, 인사에서 정호영이 같은 사람을 밀고 가고 있다, 또 더 나아가서 용산 이전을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중들은 저거 왜 저러나라고 화가 나지만 그 부분을 가지고 이빨을 갈지는 않습니다. 다만 윤이 검수완박을 사실상 문가리 측과 물밑에서 짜웅을 해서 이게 통과되는 부분에 대해서 방조하고 그리고 사실상 교묘하게 합의해서 도우는 행위를 하고 겉으로만 이 문제를 신복들을 시켜서 번복한 다음에 이 분노하는 쇼를 했다는 겁니다. 대중들은요, 수준이 크게 높지 않아서 이 사실에 대해서 설마 그랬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벌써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 시간이 가게 되면 이제 윤에 대해서 분노하는 감정이 드러날 때 자기가 너무 그냥 넘어왔던 이 검수완박에 대한 윤의 유착에 대해서도 이제 배신이라고 분노하게 되는 타이밍이 곧 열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보면 이 정권은 순순히 물러나지 않는다고 조선일보 강천석 고문이 이 칼럼을 하나 썼어요. 참 이 사람도 오락가락 하는데 대통령 집무실 내줘도 여의도 저항 더 험악해질 것. 선거 끝나도 선거 운동이 끝나지 않는 나라다. 자, 미국이 트럼프 시대를 거치면서 엄청나게 분열됐듯이 오늘날 문의 지지도가 지금 마지막 조사가 41%가 넘었다는 부분에 대해 그걸 전부 조작이라고 치부를 하다가는 보수가 앞으로도 여러 차례 실패할 거다. 저는 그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자, 지난 총선에 더불어 거수기당 측이 대승을 한 부분에 대해 부정선거라 했습니다. 자, 저도 지난 대선에서 여러 가지 부정적 보팅 행위가 있었을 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부정선거 논란은요, 당사자인 윤과 지난 대선에서 떨어졌던 동당의 국회의원 경선을 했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문제 제기를 하지 않는다면 설사 부정선거가 있었더라도 부정선거가 아닌 겁니다. 패자가 승복하고 패자가 투쟁을 포기할 때는 부정선거는 없는 겁니다. 잘 아셔야 돼요. 부정선거 부정선거 하는데 당사자인 사람들, 또 윤은 패자가 아니고 겨우 이겼지만 겨우 이긴 사람이 문제 제기를 하지 않으면 대선의 부정선거 의혹은 의미가 없고, 지난 총선에도 한 명 정도 빼놓고는 대다수가 총선의 결과에 결국 승복했어요. 그렇다면 부정선거라고 하는 이야기는 무의미하고, 선거가 있을 때마다 지고 나면 부정선거 부정선거라고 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보수 일각의 낭비적인 자기 만족 행위로서 끝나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윤석열은 자신의 근소한 승리나 또 문가리의 자기보다 더 높은 지지율. 자, 문가리가 갤럽 조사에 의하면 마지막 조사에서 45, 윤석열은 41이 나왔다는 거네요. 자, 이 부분이 가져올 심각성에 대해서 윤 스스로 한번 고민이라도 해봤는지 저는 의문을 가지고 있어요. 왜? 고민을 해봤다면 강천석 말대로 순순히 물러나지 않는 거죠. 자, 앞으로 윤이 지금까지 당선되고 2달 정도 기간, 그야말로 한 2, 3년 지난 듯한 지겨운 기간이었는데 이렇게 한 행태들, 아부하는 사람, 기득권 관련 있는 사람, 때 묻은 사람들을 쓰고 굳이 용산 이전을 하고 또 정책들 중에서 기득권 정책들을 앞세우고 그리고 이 당선인 시절에 재벌들을 찬양하고 그런 식으로 가게 된다면 윤 정권이 어디로 갈 건지, 지금도 벌써 보면 플랫폼 경제를 밀어주니 어쩌니 하지 않습니까? 플랫폼 경제가 중산층과 서민 자영업자 다 죽이는데 이걸 밀어주겠다고 하고, 언제부터 우리가 알게 모르게 택시 요금이 택시 회사가 결정해요. 카카오가 결정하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더 밀어주겠다? 대중은요, 앞으로 삶이 계속 나빠지지 좋아질 일은 무엇을 보더라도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윤은 이런 대중들 앞에서 기득권을 위한 정치 행보를 계속해 간다면 지지율이요, 여기서 더 빠져서 20%, 10%로 떨어지는 건 시간 문제다. 그럼에도 윤은 절대로 자기의 행보를 고치려고 하지 않고 김건희와 윤석열은 대선에 되었다라는 그 하나만으로도 자기들이 옳았다라고 과도한 자기 확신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것이 굉장히 김건희나 윤석열을 불행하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내일 취임을 앞두고요, 아마 순순히 물러나기 싫은 이 좌파 정권, 또 잊히고 싶다고 말을 하지만 절대로 조용히 잊히는 삶을 살지 않을 문가리, 자, 이들의 반격이 어떻게 나타날지 한번 지켜보기 바랍니다. 아마 올해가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그 첫 단추 검수완박부터 윤이 많이 잘못 끼었습니다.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서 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기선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집집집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괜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주.
Revolution.